아니야, 난 테토야. 곰님도 저거 테스트하고 오세요.
방제 거슬리네요. 에겐 구십이 년임.
<laughs> 정이야! 죄송한데 너 꼬애기 관리 안 해? 나한테 와서 방제 거슬린다고 에겐 구십이 년님 이러잖아.
그 근데 어 유료는 괜찮잖아?
안 돼.
<laughs>
그러면 우리 애들 다 보고 배워. 이건 괜찮구나 하고.
우리 애들 다 보고 배운다고요?
유령, 아, 솔깃하지 마!
김딩씨 음, 뭐 맨날 마미꿈 마미꿈 하는데 김딩씨 관리 못해 므엥아?
솔깃하지 마!
에겐이네.
야!
못하죠. <laughs>
아니라고! 아니라고!
아이, 이참에 이기죠. 고민마 하죠. 음.
국민만은 영원히 못해. 내가 봤을 때. 애들 요새 힘의 관리가 없어서 내가 다 이겨.
우리는 유료 우리는 유료면 봐줘.
새끼손가락으로도 이길 듯.
어, 애들 요새 힘 메가리가 없다고? 새끼손가락도 이긴다고? 므엥이 새끼손가락 진짜 쥐똥만 하던데.
정이요. <laughs> 정이요.
<laughs>
네가 뭘 알아, 김레나! 저번엔 천 원 드렸더니 빵이랑 거스름돈 오천 원 잘 받았습니다. 언, 언제? 그런 적이 있나? 마녀는 마귀, 호랑이, 테토녀, 제갈 므엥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삥 뜯기 안 당하는데요. 아, 그 시, 시 말고 시베리아 호랑이요. 저 완전 테토녀예요. 보세요. 인상 날카로운 거 보세요. 완전 표독하잖아. 테토녀 테스트 해보자고요? 테토녀 테스트가 있어? 친구랑 대화하거나 사람들 앞에서 발표할 때 목소리가 큰 편이다. 발표할 때는 또랑또랑하게 하는 편이에요. 저 나름. 연인을 고를 때 친구 같은 남자보다 든든하고 아빠 같은 남자한테 끌리는 편이다. 약간 케바케 같은데. 음. 근데 약간 이거는 더 좋을 것 같긴 하다. 든든한 사람? 이건 좋을 것 같은데. 새로운 집단에 들어갈 때 당신의 태도. 이 정도? 몸을 사리지는 않는데 분위기를 살핀다? 연애할 때 연락이나 이성 문제와 같은 사사로운 것에 집착할 것 같아. 연애하는데 여사친과 놀러가? 이 개자식이? 그렇지 않다. 상상을 해봤는데 기분이 나빠. 나의 개인정보를 주변 사람한테 공유하는 것을 좋아한다. 매우 그렇다. 잘 떠벌림. 완료. 하, 나 진짜 나 테토녀 맞네? 아! <laughs> 아, 나 쿨 테토녀잖아. 아, 진짜. 감사합니다. 제가 바로 쿨 테토 제갈므엥입니다. 왜요? 뭐요? 레나한테 보내봐야겠다. 레나 뭐 나오는지. 바로 레나한테 물어봐. 레나짱, 나 테토녀 테스트 했는데 애들이 인정 안 해줘. 레나도 이거 테스트 해줘. 나 쿨 테토녀 나왔거든? 왜 정의도 물음표 나와? 누가 봐도 에겐이라뇨.
뭔데? 나 테토녀 테스트 한 번 해본 적 있어. 근데 뭔데? 므엥이한테 우리 저번에 했던 거 보내줘야겠다.
어, 나도 하나 보내주나봐. 우리 그걸로도 해보자.
에겐녀 테토녀 테스트. 기념일이나 이벤트 챙기는 거 좋아함. 몸매 관리보다 체력 증진 근력을 위해 운동하는 편. 몸매 관리를 위해 운동을 하죠 사실. 체력 늘리는 것도 목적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몸매가 제일 위지. 마음에 드는 이성한테 먼저 연락하기보다 연락을 기다림. 연락? 음... 먼저 연락을 하는 것보다 은근하게 흘릴 것 같은데? 걔가 나한테 먼저 연락하게끔? 연락하고 싶어서 미치게끔 그냥 그 뭔가 여지를 줄 것 같아. 내가 마음에 드니까 박스짓을 한다는 거죠. 뭔가 그런 게 있다면 해볼 것 같아. 인스타에서 갬성 카페를 찾아보고 가보는 걸 좋아한다. 근데 예쁜 거 보면 가보고 싶기는 한데 잘 안 나가긴 하는데 근데 인스타를 잘 안 봐요 마녀가. 그래? 나는 커리어에 대한 욕심이 강한 편. 그렇다. 아니야! <laughs>
야, 에겐녀.
아니야!
에겐 구십이 어서오고.
아니야! 너 뭐 나왔어? 기다려봐.
나 테토 칠십사.
그 녀석은 우리 중 최약체였지?
<laughs>
<laughs> 개쩌네. 아니 난 뭐 나왔지? 아, 보자. 꾸미는 거 좋아하고 자기관리 열심히 함. 샐러드나 파스타 맛있긴 함. 다른 사람이 생각 없이 한 말 계속 생각함. 헉, <gasps> 저거는 맞는데? 아니야 난 테토야. 곰님이 너 저거 테스트하고 오세요.
방제 거슬리네요. 에겐 구십이 년임.
<laughs> 저기요! 죄송한데 너 꾸애기 관리 안 해? 나한테 와서 방제 거슬린다고 에겐 구십이 년님 이러잖아.
그 근데 어 유료는 괜찮잖아?
안 돼.
<laughs>
그러면 우리 애들 다 보고 배워. 이건 괜찮구나 하고.
우리 애들 다 보고 배운다고요?
유령, 아, 솔깃하지 마!
곰딩씨 뭐 맨날 마미꼼 마미꼼 하는데 곰딩씨 관리 못해 므엥아?
솔깃하지 마!
에겐이네.
야!
<laughs>
아니라고! 아니라고!
아이 이참에 이기죠. 곰민마 하죠. 음.
국민만은 영원히 못해 내가 봤을 때. 근데 요새 힘의 관리가 없어서 내가 다 이겨.
우리는 유료 우리는 유료면 봐줘.
새끼손가락으로도 이길 듯.
어, 애들 요새 힘 메가리가 없다고? 새끼손가락도 이긴다고? 므엥이 새끼손가락 진짜 쥐똥만 하던데.
저기요. <laughs> 저기요.
<laughs>
네가 뭘 알아 김레다!
제가 므엥이랑 손바닥 비교해봤거든요. 저도 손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닌데 므엥이가 더 작더라고요.
얼마 차이 안 났잖아.
괜찮아. 마녀는 맞는 게 취향이야.
진짜 한 영 점 오 센티미터 차이 났잖아 진짜.
맨날 이거. 아시잖아요. 비디에스엠. 음, 마녀.
에겐 아닌 테토녀예요. 저 테토녀 나왔어요.
진짜 테토면 그런 말 안 해요. 강한 척하는 거 에겐 특인 거 아시죠?
자꾸 와서 긁잖아.
<laughs> 아, 개웃기네. 잠깐만.
자꾸 와서 긁잖아. 김레다 어떻게 된 거냐고! 이 묻힌 기집애야!
<laughs> 잘했다 이거지.
묻힌 기집애야!
아주 잘.
기다려봐. 제르 방송 중이거든요?
어, 테토녀 테스트. 어, 나도 궁금하니까 해.
제르땅 저거 해줘. 우리도 지금 서로 <laughs> 방송 보면서 다 했어. 어, 제르 한다! 제르 한다! 보자. 제르 뭐 나오는지 보자. 테토 백 나오겠네 이러고 있네 저기는? 오!
밤...
제르 반반 에겐 테토녀인데? <laughs> 내다가 실망이래. <laughs> 남자 걸로.
남자 걸로 해볼까? <laughs> 괜찮나?
<laughs> 남자 걸로 해볼까?
아니 기다려.
에겐남 테토남 테스트. 나의 에겐력 테토력은? 아니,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봐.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아니야! <laughs>
구십이 에겐녀라 해서 죄송합니다. 지상 최약 에겐녀님 앞으로 말 조심하겠습니다. 상처받지 말아주세요.
저기요! 저기요! 지상 최악 에겐녀는 또 뭔데요? 저기요! 이게 뭐가 다르잖아요 지금!
그래서 방제는 언제 바꿈?
님들이 뭘 할 수 있네 방제 안 바꾸면. 방제를 안 바꾸면 곰링이가 뭘 할 수 있는데. 어? 방제 안 보여서 문제 없어요.
그렇게 테토 냄새 내려고 해도 어차피 분내뿐인걸.
뭐 분내 지금 완전 상남자 상남자 상여자 모먼트 보여주잖아. 왜, 왜 이해하지 못하는 거야? 상여자 포인트가 에베베베냐고요? 그럴 수 있지.